네, 저희가 시작하기에 앞서서 올해 만들었던, 제작했던 작품 중 하나를 먼저 시연을 하고 가려고 하는데요. 네, 한번 <laughs> 이쪽 보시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마고등학교 기계공학 동아리 로멜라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기 나오는 이 속담 모두 알고 계시죠? 네. 이 속, 어, 이 속담은 흔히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곤 하지만 저희 로멜라인들에게는 좀 다른 의미로 다가오곤 합니다. 바로 배가 산으로도 갈 수 있다고 인데요. <laughs> 어, 실패를 두려워하는 사람은 이런 새로운 관점을 원치 않지만 저희는 실패든 성공이든 그 안에서 무언가를 얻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뭐든 시작하곤 합니다. 그럼 성공이 곧 정답이 되는 현실에게서 벗어난 저희의 모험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저희의 활동 대주제는 앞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영화를 현실로였는데요. 저희 동아리에서는 작년부터 어, 농담식으로 얘기했던 것 중 하나가 아, 언제 한번 아이언맨 슈트 만들어봐야지 라는 말인데요. <laughs> 이렇듯 저희는 공상하는 걸 좋아하고 이 공상을 시각화하기 위해 바로 띠로리 띠용한 로멜라의 아이디어 리스트라는 활동을 올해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생활하는 동안에는 무궁마지, 무궁무진한 아이디어가 스쳐 지나가곤 하지만 막상 아이디어를 잡으려고 하면 막막한 경우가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사진에 보이시는 것처럼 동아, 동아리실 벽 한쪽을 언제든지 아이디어가 생각나면 적어서 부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었고 앞으로 이 벽은 저희의 아이디어들로 가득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네, 이렇게 영화 같은 일들을 현실에 구현해내자라는 마인드로 정했던 대주제라서 그런지 초반에 저희가 계획했던 활동들을 보면 어, 좀 무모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저희 동아리의 모토라고도 할 수 있는 유토피아에 살지 말자라는 말을 완벽하게 망각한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네, 그래, 네, 후일은 모른 채 이렇게 행복회로를 돌리던 저희는 본격적으로 첫 번째 조별 활동 그리고 기사 작성 활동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저희 동아리원들이 공학 계열에 관심을 가지는 친구들이 모인 만큼 현재 기술의 발전 그리고 동향 등을 파악하는 것 또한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짝선배와 짝후배가 함께 관심 있는 분야를 정해서 그에 대한 기사를 작성하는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조별 활동 같은 경우에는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첫 활동인 만큼 아, 이걸 무조건 성공해내야지 라는 마인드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게 무엇일까, 내가 관심 있는 게 무엇일까, 일단 도전해봐야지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일단 직접 부딪혀보는 것에 중점을 맞췄습니다.
그 결과 저희가 만들었던 것들이 여기 나오는 자동문, 알씨 비행기, 라디오, 엘시디 디스플레이, 그리고 팔기통 엔진 모형인데요. 물론 이 중에서는 실패한 활동도 있었고 상대적으로 간단한 활동으로서 성공한 활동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패 성공 여부와 상관, 상관없이 저희 동아리의 첫 스타트를 끊기에는 모두 적합했던 활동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다음으로 진행했던 게 바로 자연숲 과학교실이었는데요. 저희 동아리 같은 경우는 위에 써져 있는 것과 같이 아두이노를 활용한 고깔 게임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럼 이때 수업 자, 당시에 진행했던, 제작했던 작품을 잠시 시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면 거리를 탐지할 수 있는 센서가 있고 지금 이 소리를 잘 들어보시면 얘가 감지하는 거리마다 그 소리의 발생 빈도가 달라지는 것을 네, 들으실 수 있으십니다. 네, 그래서 이런 작품을 제작을 했고 부원들과 그리고 수업을 들으러 오는 학생들이 함께 회로를 구성을 하, 회로를 연결하고 코드를 변형하는 과정으로 활동을 진행을 하였고요. 후에 게임을 진행할 때 학생들이 흥미를 갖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며 아, 성공했다라는 그런 뿌듯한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실패와 성공을 모두 경험한 저희에게 이제 두려운 것이란 없었고 영화를 현실로라는 대주제에 대해서 몰입하게 됩니다. 하지만 처음에 계획했던 계-, 그런 프로젝트는 너무 무모하여 영화 같은 현실로 주제를 바꾸어 저희는 활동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영화를 보기 위한 그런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발전기를 제작한 팀이 있었는데요. 이 팀에게는 자석의 극 문제나 전류의 방향 문제가 있어서 결국 띠로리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자기 혼자 요리조리 움직일 수 있는 self control ball을 만든 조도 있었는데요. 저희 로멜라에서 몇 없는 성공적인 프로젝트인 만큼 아주 뜻깊은 프로젝트입니다. 다음으로는 도망가는 알람시계를 제작한 조도 있었습니다. 어, 아, 때가 맞춰지면 이제 딱 도망가는 알람시계, 이러면 잠이 확 깨지 않을까요? 또한 저희가 아까 시연한 저런 타노스의 이 핑거 스냅을 재현한 조도 있었는데요. 머신러닝이라는 신기술을 활용해서 판-, 핑거 스냅의 여부를 판단하고 엘이디의 수가 사람의 수를 대변하여 점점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 있었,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뭔가 조금 복잡해지는 이런 자동차를 만드는 활동도 했는데요. 인어공주가 다리를 달고 육지에 와서 사랑을 한 것처럼 이러한 챗 지피티에게 움직일 수 있는 힘을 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그런 상상력에서 프로젝-, 시작한 프로젝트로 아직 제작 중에 있습니다.
이런 저희에게 여러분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활동들은 너무 덜 체계적이고 너무 즉흥적인 것이 아니라는 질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로멜라의 매력이고 로멜라의 존재 이유라고 말입니다. 다시금 지난 로멜라에서의 활동들을 추억해보면 저희의 시간은 대주제와는 반대로 이 년이라는 긴 러닝타임 속 영화, 영화 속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띠로리에 남겨진 아이디어들과 더불어 미래 로멜라의 새싹들의 꿈으로 가득 차게 되는 그런 로멜라가 되기를 염원하며 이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